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오늘은 어, 얘네들 어, 그동안 잎꽂이한 것들, 잎꽂이한 것들이 좀 제법 많이 커져가지고 요거를 어, 화분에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다가 펄라이트하고 선인장용 어, 거름 배양토하고 거름하고 다 지금 여기 믹스해서 왔거든요. 여기 위에는 하얀 거는 펄라이트예요. 배수가 잘 되게 마사토하고 똑같은 기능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계란 껍데기 그 빻아 놓은 거 계란 껍데기 좀 넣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아이스 티, 아이스티 이거 팩 이거 한 달 정도 발효시킨 거예요. 이거 좀 섞고 이렇게 섞어서 골고루 섞어서 분갈이 하면 얘들이 병도 잘 안 걸리고 잘 자라더라고요. 배수도 물론 잘 되고, 이 펄라이트가 화강, 화강, 화강암을 높은 온도에서 뭐라고 해야 되나, 가볍게 제가 깬 거라서 배수가 엄청 잘 돼요. 제가 여기다가 흙도 섞었어요. 여기 캘리포니아는 여름에 완전히 고, 고온 건조하기 때문에 너무 거름이나 뭐 이런 거 배양 저기 펄라이트만 섞어서 하면은 애들이 자라지도 못하고 그냥 비비 말라 죽어요. 그냥 흙이 어느 정도 조금 들어가야지만 이 뿌리를 잡아줄 수 있는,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기능을 하더라고요, 흙이. 그래가지고 암만 날씨가 더워도 절대로 화상도 잘 안 입고 잘, 잘 자라요. 그래서 저는 어, 배양토에다가 선인장용 전용 거름에다가 어, 흙을 조금 섞어서 합니다. 지금, 지금 요게 지금 이렇게 섞어 놓은 거거든요. 요거에다가 음, 여기 보면은 배수망 있죠? 여기 배수망, 배수망 깔고 여기에다가 아 여기다가 밑에다가 보면은 굵은 돌을 좀 넣었어요. 굵은 돌 넣고 이렇게 굵은 돌을 넣고, 이 화분 이쁘죠? 이거 제가 아마존에서 이렇게 세트로 샀어요. 이렇게 한국에서는 이런 게 흔하, 흔하겠지만 여기서는 별로 흔하질 않아요. 제가 오래간만에 처음이에요. 처음 태어나서 처음 화분 이렇게 예쁜 거 사보기는. 한국에서 예쁘게 만들어서 쓰시는 거 보고 제가 너무 부러워가지고 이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 칠변초, 칠변초 제가 적심해 놓은 거거든요. 요거를 일단은 여기 큰, 제일 큰 화분에다가 어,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칠변초는 그냥 잎, 잎이 꽃이에요. 꽃도 예쁘지만 몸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고 제가 아주 가는, 아주 잘게 잘게 돌이라고 굵은 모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하나 사왔어요. 여기다 깔려고.
뚝딱 하나 했습니다. 여기 밑에가 지금 애들이 새로 나온 새구들이 많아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약간 균형이 잘 잡혔나요? 약간 약간 비뚤어졌네. 제가 다시 다시 뽑아서 방향을 돌리겠습니다. 균형이 안 맞아요. 균형이 안 맞아. 얘가 위에가 약간 비스듬해서 마찬가지네. 얘가 본래 비스듬히 자라는 애라서 약간 균형이 약간 틀어졌네요. 완성! 카랑코에 오로라. 영어 이름은 오로라예요. 너무 예쁘죠? 다음에 예쁘게 자라는 모습 계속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